오늘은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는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일까요? 혹자는 말합니다. 신약의 교회는 바울이 만든 종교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는 같은 교회가 아닌가요? 하는 생각입니다. 첫 번째 말은 틀린 말이고 두 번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주장이 틀린 까닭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 에베소서 교회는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방인이며 이스라엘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방 나라의 사람들, 곧 외인들이죠. 이와 같은 입장과 배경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언급하자면 사도 바울은 지금 새신자 교육, 새신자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갓 태어난 아기 같은 그리스도의 새신자들에게 그는 에베소 담임 목사로서 성경 교사로서 새신자 교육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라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임하게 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그의 교회에 관하여 이제 갓 입문한 에베소 신자들에게 구약으로부터 시작된 구원의 역사, 곧 구속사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사도의 교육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로 말미암아 예수로부터 새롭게 시작된 유대교의 새로운 한 분파가 아니라 이미 구약교회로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여정에 서 있는 하나님 나라의 구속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유로 사도의 진술 안에는 이와 관련된 중요한 진술 세 가지가 요약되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약속의 언약들, 소망, 하나님입니다. 이 세 가지 단어는 구약교회를 특징 짓는 핵심 단어들이에요. 바로 약속의 언약들, 소망, 하나님입니다. 구약의 교회는 바로 이 세 단어 위에 세워진 거예요. 따라서 이 세 단어들은 구약교회를 특징 짓는 특징이자 구약교회의 기초, 바로 터입니다. 먼저 약속의 언약들부터 살펴봅시다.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판겔리온입니다. 에판겔리온의 문자적인 뜻은 약속된 은총과 축복을 가리킵니다. 이 약속에 대한 구약의 모든 핵심은 하나입니다. 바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죠. 달리 말하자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구약 교회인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와 그들의 모든 삶의 근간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시조가 누구이죠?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시조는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손자 맞죠? 이스라엘의 계보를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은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뀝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따라서 이스라엘은 야곱의 축복된 새 이름이에요. 환언하면 야곱은 이삭의 아들이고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구약 시대에서 하나님은 종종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출애굽기 삼 장 육 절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렇죠. 이와 같은 이유로 이스라엘의 시작은 그의 조상이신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뿌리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뿌리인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말씀에 의하면 아브라함에게 약속으로 주신 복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축복의 정점에 위치한 약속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씨, 씨에 대한 약속을 하시죠. 여기서 씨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제라인데 이 단어의 뜻은 문자적으로 종자라는 뜻이지만 문맥상 장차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어질 후손, 후손을 뜻합니다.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총 이백이십사 회나 사용되었죠.
종자, 후손 외에 씨 뿌림, 정액, 씨, 약속받은 후손 등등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었어요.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씨에 대한 성경의 해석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 얻어지는 영적 자손, 육적 자손 모두를 총괄적으로 지칭하는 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단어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된 바로 그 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따라서 성경의 모든 약속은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한 약속에 기초하고 있어요. 이 약속의 구체적인 계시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드러난 것이죠. 이 씨에 대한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고 이 약속은 그의 아들 그리고 그 다음 자손인 이스라엘에게 계승된 거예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의 후손, 야곱의 후손이란 말은 곧 약속의 후손, 언약의 후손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환원하면 언약 백성들 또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입니다. 참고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언약들을 간략하게 나열하면 창세기 일 장에 등장하는 창조 언약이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구 장에 등장하는 노아 언약도 있고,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장에 등장하는 바로 아브라함 언약, 그리고 창세기 이십육 장에 등장하는 이삭 언약, 창세기 이십팔 장에 등장하는 야곱 언약, 그리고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언약, 그리고 사무엘 하에 등장하는 다윗 언약 등이 있습니다. 이를 볼 때 성경은 약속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언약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또한 그 약속한 것을 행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바로 언약의 하나님, 곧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호칭하는 여러 이름 가운데 가장 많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하여 엘로힘, 엘로힘이라고 소개했죠. 여기서 엘로힘은 하나님은 능력자, 주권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반면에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등장하죠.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은 언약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며 그 언약을 통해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진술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됩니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의 주님이에요.
이것은 성경이 처음부터 증거하는 바 이 세상과 만물은 바로 언약의 주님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처음부터 언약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불릴 수 있는데 성경에서 언약이란 것은 그 성격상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베푸신 은혜로운 선물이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까닭에 세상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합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이에요. 하노나면 만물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따라서 만물을 은혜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충만한 은혜를 언약, 언약으로 주신 것이죠. 달리 말하자면 이 세상을 초월한 절대자 하나님께서 유한한 이 세상과 관계하는 한 방식을 고안해 내셨는데 그것이 바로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 만물은 언약이라는 방식을 통하여 무한하고 초월적인 존재인 신과 유한하고 나약한 존재인 피조물이 독특한 관계를 맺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하노나면 우리는 신이라 불리는 전능한 존재와 피조물이라 불리는 연약한 존재가 언약이라는 방식을 통하여 하나로 연합한다 또는 하나로 통합된다 하는 것이죠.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과 만물은 언약을 통하여 연합한 신령한 우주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약 성경의 버전으로 표현하면 바로 이런 말씀이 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라 내 장자라 하라. 이 구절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라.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을 통하여 창조된 이스라엘을 피조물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로 간주하셨어요. 신의 가족으로 입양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가족으로 언약을 통하여 입양되는 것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언약적 결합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한 운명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약이란 것은 상호 의무와 책임을 갖는 법정 행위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하여 신령한 한 가족이 되고 또한 언약을 통하여 서로 안에 상호 내주하게 됩니다. 한 운명 공동체, 생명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하나의 연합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곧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사실 이와 같기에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의심 많은 사도 도마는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열두 제자 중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예수께서 오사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기서 사도 도마의 고백을 주목해 보셔요. 사도 도마는 예수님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고백했냐 하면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했어요. 이 고백의 헬라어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ὁ Κύριος μου καὶ ὁ Θεός μου, ὁ Κύριος μου καὶ Θεός μου. 여기서 헬라어 Κύριος, Κύριος가 중요한데 헬라어 Κύριος는 바로 히브리어 여호와, 여호와의 번역어입니다. 요점은 사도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외치며 고백했는가 하면요, 나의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했어요. 사도 도마가 부활한 예수님을 향하여 나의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한 것이죠. 예수님의 직속 제자인 도마가요, 예수님을 여호와, 여호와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사도들의 고백과 증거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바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창조한 세상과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도 도마의 고백이자 선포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분은 바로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언약의 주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이걸 볼 때 우리의 믿음은 하나입니다. 구약시대에서 구약 성도들이 믿었던 분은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또한 신약시대에 신약의 성도들이 믿었던 분은 바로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 곧 예수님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성경은 이렇게 선포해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칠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십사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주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증거하고 선포하듯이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한 아기, 거처할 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한 아기, 놓을 곳이 없어서 구유 위에 놓이셨던 그 초라한 한 아기, 그분은 바로 우리의 언약의 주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을 사도 요한은 사도 도마의 입술을 통해 이렇게 선포하셨죠. 예수님은 여호와시다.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이 고백을 함에 있어서 아주 아주 주의를 기울여 할 중요한 지점이 하나 있어요. 이 고백은 삼위일체적 고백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이성적 존재에게만 적용되는 언약적 고백, 언약적 고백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여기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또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이런 것입니다. 신성을 따라서는 한 분, 그러나 위격을 따라서는 세 분이란 교리입니다. 환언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한 분이신 하나님 안에 구분된 세 위격이 계심을 믿는 신앙입니다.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이시죠. 각 위격은 자신에 관하여는 하나님으로 불리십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상대적인 관계에 있어서 한 분은 성부이시고 한 분은 성자이시고 한 분은 성령이십니다. 이것을 쭉 풀었으면 성부는 성자가 아니시며 성자는 성령이 아니시고 성령은 성부가 아니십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각 위격들은 자신에 관하여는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나 각 위격의 관계 안에서는 서로에 대하여 성부이시며 성자이시며 성령이 되십니다. 그러나 세 위격은 하나의 단일한 한 신성 안에서 한 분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따라서 삼위일체 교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한 분 하나님 안에 구분된 세 위격이 계시다. 한 분 하나님 안에 구분된 세 위격이 계시다. 이와 같은 까닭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이십니다. 이것은 피조물의 질서를 따른 이해가 아니라 신적 질서를 따른 영적 질서를 따른 이해입니다. 사실 이와 같기에 우리는 이것을 머리로 이해하려 하지 말고 영혼으로 믿고 마음으로 수납해야 합니다. 사실 이와 같기에 개혁주의 신학은 이렇게 권면해요. 이해하려 하지 말고 믿으라. 그러므로 사도 도마가 고백했던 이 고백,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것은 우리의 머리가 아닌 믿음으로 수납하는 마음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사실은 이것이죠. 이 고백은 삼위일체적 고백은 아니지만 여호와라는 이 칭호는 각 위격에 대하여는 개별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칭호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여호와라는 이 칭호는 각 위격에는 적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고 나면 성부 하나님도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성자 하나님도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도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여호와란 이 칭호는 상대 위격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아요. 하고 나면 성부는 성자의 여호와가 아닙니다. 성자는 성령의 여호와가 아니에요. 성령은 성부의 여호와가 아닙니다. 따라서 여호와라는 호칭은 각 위격에 대해서는 적용되지만 신적 질서 안에서 상대 위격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로 인하여 조금 더 분명한 사실은 여호와란 호칭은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관계에서만 적용되는 호칭이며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는 상대 위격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는 호칭이라는 것이죠. 요것만 주의하면, 요것만 주의하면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도들의 이 신앙 고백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영적 장애물은 불편함은 없을 듯 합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이것입니다. 구약 시대의 믿음의 대상과 신약 시대의 믿음의 대상은 동일하다. 구약 시대의 믿음의 대상과 신약 시대의 믿음의 대상은 동일하다. 또한 구약 시대의 믿음의 고백과 신약 시대의 믿음의 고백은 동일합니다. 모두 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모두 다 그분에 대한 동일한 믿음을 가졌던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구약의 성도들이 믿었던 믿음의 대상과 그 신앙, 또한 신약의 교회의 성도들이 믿었던 그 믿음의 대상과 그 신앙은 똑같은 것이다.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는 그 믿음의 대상과 그 신앙의 일치성이라는 측면에서 두 교회는 전혀 다른 교회가 아니라 동일한 하나의 교회이며 언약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언약의 통일성, 연속성을 지닌 단 하나의 단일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